편집하기가 귀찮아도 그냥 노래를 넣을게요. 귀찮아, 솔직히. 알아라. 아, 난 너무 못하겠지. 어? 뭐야? 개뽀로.
안녕하세요.
개뽀로 떴다.
제 목소리 들리세요?
39일 끝났어.
잠깐만, 뽀로 떴어, 먹단 거.
갖고 가.
안녕하세요, 님들.
예? 아이, 개새끼.
남 못 가? <laughs>
아니, 야, 힘은 내지 마. 아이, 씨발.
얘들아, 안녕.
아, 뭘 안녕 못해, 씨발.
왜 욕 쓰지 마.
아이, 야, 이 씨발, 거지는 잠깐 살아봐, 이 씨발.
욕 쓰지 마, 친구야. 알겠지?
너랑 친구한 적 없어, 이 씨발.
욕하지 마라. 난 분명히 경고했고.
맞다, 그래. 경고 많이 해줘, 제발.
오, 쉣.
경고나 하고 살아라.
그래, 나는 유곡 중에 제약 중인 사람이다. 함부로 욕하지 마라. 울산에 거주하고 있다. 함부로 욕하면 니 바로 이거 영상에 증거자로 갖다 둬. 니 신고하고 너구기 벌기 전에 나대지 마라.
그래. 지금부터 이제 신고 안 하면 돼. 특정성 지금 성립됐고, 수고해.
근데 이거 음성 녹화 중이거든. 미안한데, 친구야. 너 방금 욕,
미안한데, 나 지금부터 욕 안 하면 돼.
미안한데 이미 했잖아.
이미 했는데, 니가 어디 사는 어딘지 말하기 전.
이목피를 보자.